make a 오늘 전체적으로 좀 물이 안 가고 좀 착할 것 같은데 지금 분위기가 조금 이제 찬동이 있긴 한데 입지를 좀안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지금 준비를 좀더 파동, 파동성 고 있는 스커트를 준비하고 있고요. 여기는 또테레나가실 트닝 기법을 많이 하는데 지금 그걸 위주로 좀 밟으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목소리> 상은 지금 전혀 물은 안 가고요 물색은 지금 뭐 약간은 탁한 것 같은데 원래 군산권은다탁하고요 바람 한점 없고 지금 현재는 뭐 상태는 그냥 썩 좋지도 않고 그냥 평균입니다 근데 물이 너무 안가네 네, 오늘은 물이 안가서 좀 빠른 투입을 해야 될것 같은데 근데 지금 일단은 바닥 쪽을 조금 더, 조금 더, 스테이 시기 위해서 조금, 슬로우 스 슬로우 리트리브에 약간의 스테이를 좀더 주고 있는 편이에요. 일단 바닥권은 먼저 철저하게 한번 공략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어떤 사람이 어떻게 고기를 잡는가를 보고, 상황에 따라 이동생을 게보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로드는 타이게임 TZ 보드자이트 C610XUL 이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 서해권에서 사용하기 최적의 스펙으로 되어 있는 로드입니다. 지금 보시는 흰색과 같이 아주 미세한 폴링 바이트라든가 아니면 폴링에서 약간 들어걸리는 입질 같은 것까지 감지해 낼수 있는 그런 풀 소리드 타입의 로드입니다. 작은 입질의 모든 뭐 잡어들 그런 경우도 상당히 사이트 피싱이라든가 보이는 낚시라든가 아니면 손끝으로 전해오는 감도 낚시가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연질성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적극 추천드리고요. 남해권에서 사용하기 딱 좋게 맥스 그램도 100g까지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헤드 그람 수가 45g인데 보시는 바와 같이 힘세가 이렇게 나옵니다. 아주 안전적으로 낚시를 할수 있습니다. 지금 물이 갑작스럽게 조금씩 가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45g 헤드를쓰다가6 0 g 을 쓰고, 조금씩 흘리면서 이브를 조금 빠르게 했는데, 그래서이제질이흙 들어와서, 좀금씩게 평소 그냥 평소 속 <목소리> <평소 목소리> 그대로 였습니다 <목소리> Makes me sound ancient But sons and daughters That shit was amazing Can we take it back to 90?